그냥 싸버리라. 그냥 싸버리라. 그냥 싸버리라.
뭐 하세요?
아니, 뭐 하는 거예요?
이거 장난 아니야, 이 게임.
완전, 완전.
예. 아니, 뭐 하는 거예요?
야, 뭐야, 무슨 물싸움?
아, 겨울에 물싸움을 해요?
당연하지. 야, 서로 마음을 뭉쳐야 돼.
일단 시뮬레이션 한 번만 해볼게.
마음을 합쳐야 돼. 그래.
들어갔어.
그래.
그러면 문을 닫고
일단 광수가 물총을 딱 닫고 줘. 그리고 내가 문부터 닫을게. 내가 문을 닫을 수가 달라고. 그리고 물이 무슨 물로 창문으로 하고 딱 했을 때.
아니, 말도 하지 말고 그냥 해요! 좀 말을 해!
아, 얘 농담을 잘.
아, 정말. 말도 하지 말고 빨리 시작하라고요. 아, 뒤에 지금 다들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.
네?
됐습니다.
시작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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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Go! 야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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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Go! 야!
늦었다, 늦었다. 완전 늦었다. 늦었다.
야!
아, 역시 광수다. 아, 역시 광수다. 아, 역시 광수다.
형, 모두 2탄전으로 가야 돼요.
물 다 마셔버린다 정말 내가. 안 되잖아.
안 맞아, 안 맞아.
와, 이게 하나 했다. 와, 이게 하나 했다.
안 돼, 저기 했어?
가글 하셨어요?
아, 가글 하셨어요?
가글 하시네.
어떻게 치아 좀 볼게요. 아, 깨끗하시네요, 아주.
아, 물을 너무 먹었어.
야.
저 앨범도 나왔고요. 지금 컨디션도 안 좋은데 감기 걸리면 어쩌시려고 그래요?
감기 걸린 채로 활동하세요.
뭐라고요?
이름이 그렇지 뭐.
준비.
진짜 못생겼다. 못 났어.
물이 딸려. 물이 없어. 물이 없어.
다 빠졌어.
거의 밀려났어요.
야, 김종국 뭐야?
와, 반대, 반대.
아, 종국이 형 다 해야 돼요. 야, 김종국 뭐야?
야, 이게.
와.
아니, 이게 다 탔는데 아예 안 움직여.
야, 하하가 잘했네. 오, 야, 하하 두 개 했어.
어떻게 몇 개 했어?
야, 멋있다, 섹시하다.
아, 두 개 다 했다고?
섹시한데.
야.
아, 진짜?
물총 놓으세요. 원래 꺼내면 안 돼요, 지금. 아예 안 나가요.
나가나 안 나가나 본 거예요.
아니, 앞 사람이 저렇게 순하게 봤는데.